이제 옹. 안녕하세요.
언제 왔어?
아, 추워. <laughs> 아, 너무 설정돼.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오고.
예. 저 팬카페에 가입돼 있어가지고, 예. 오늘 라디오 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떡해. 여긴 또 옷.
네. 저 완전 팬입니다.
아, 어떡해.
예. 예.
네.
<laughs> 예.
상자 호자.
예.
호빵 할 때 호.
<laughs>
1월 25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혹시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나요?
아, 네네.
예. 잠시만요. 예. 찍을게요. 예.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요. 예. 자, 하나, 둘. 저 혹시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한 번 더.
네.
아까가 얼굴.
있나요? 예.
어쨌든.
예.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요. 예. 자, 하나, 둘. 저 단독, 요즘 코로나 때문에 공연도 없어서, 예, 어떻게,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정말 너무 추운데 감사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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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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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얼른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명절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빠!
아! 우리 또 우리 미니어 가수. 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빠, 이거 제 자민 TV라고 제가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요.
아, 네네. 아, 브이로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눈만 보면 아이유, 잘 보면 아이유, 별명 부자 가수 마아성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워 많아요. 이런 거 해줘야 되지. <laughs>
좋았어요, 좋았어요. 오빠 라디오도 DJ도 하고 있고.
그렇지.
여기 아니요, 오빠 그것도 하고 있잖아요.
그밖에 또 기억이 안 나지. 마아성이 언제?
마성이 운세.
이제 백수 작곡가.
그거 작곡가 하고 있고.
왜냐면 근데 그거를 왜 찍냐면 그거를 찍어야 좀 가수들이랑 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더라고. 작곡가 분들이 다 보지 않겠나?
그럼 우리도 약간 추억을 좀 만들어요. 아니, 나 <laughs>
아 진짜. 너무 좋지. 아 진심으로 우리 해주는 거 너무 좋지. 나는 우리 해주니까.
아유, 정말.
됐어, 여기까지 하죠.
진짜 근데 진짜 쓰는 거야.
진짜요?
진짜 곡 작업을 하는 거지.
오빠한테 그러면은 페이를 주고?
그렇지, 그 사람도 나 줘야지.
얼만데요?
아, 여기서 말하라고? 여기서 말하라고?
<laughs> 당신 얼마야?
<laughs> 작곡 작사는 솔직히 말해서 야, 이거 이렇게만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거의 공짜라고 보면 되고. <laughs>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마아성과 강자민의 새로운 신곡 기대해주세요.
뭐야? 낚인 거야? 낚시야? <laughs>
<laughs> 이제 낚시야 이것만 딱 자르고. <laughs>
가봅시다.
이거를 여기 놔두고 가면 돼요.
아, 나 또 가자, 나 또 가자.
이거 훔쳐간 거 아니죠?
<laughs> 어느 차가? 어? 생각이 엄청 많은데.
자기 오빠 가방도 저기 놔둬.
아니, 너. 나 저기서 바로 도망가려고. 끝나고 바로 도망가려고. 아, 백수 프로듀서 그럼 항의 안 나? 그래서 작곡가가 낫겠죠, 그냥? 이게 작곡가를 많이.
저기 허락을 좀 맡고 강자민 씨 프로시면서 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디제이 처음 보지?
죄송합니다.
그러시나.
예.
함께하는 내일은 트로트 세상이 방송됩니다. 저는 내일 밤 9시 엠타이슨의 뮤직 펀치에서 다시 만나요.
이뻐.
빠빠빠빠빠빠빠빠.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는 분인데 매력적인 음색과 고혹적인 미모의 소유자, 직캠 여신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롯 가수 강자민 씨 모셨습니다. 우리 지조인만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조 있는 밤을 들었다 놨다 할 가수 강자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들었다 놨다.
네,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한단 말이죠.
예. 네, 사실 이 노래는 내 맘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
이제부터는 들었다 놨다
놨다
놨다 들었다
들었다
놨다.
놨다 트롯계에 들었다 놨다는
놨다. 네네네.
그렇죠.
강자민 씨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락에는 데이브레이크가 있다면
<laughs>
네.
트롯계에서 들었다 놨다 하는 것은 바로 강자민 씨죠.
그렇죠.
네네.
약자민도 아니고 강자민입니다. 강합니다, 오늘.
준비를 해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예.
<laughs> 근데 준비해온 것 치고는 좀 별로였어요.
드립인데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제가 아성 오빠랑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심하게 별로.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빠 여기 이제 DJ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이제 트로트 세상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되셨죠?
얼마 안 됐어요.
아니, 그래도 1년은 됐죠.
아니, 얘기를 해보세요.
네.
예, 1년 조금 넘었죠.
<laughs> 벌써 1년 됐어요, 우리?
예, 1년 됐죠.
제가 항상 볼 때마다 불러줄게 불러줄게 해놓고서는 지금
아, 진짜?
예.
1년 만에 불렀다는 것 자체가 안 그래도 심기가
네.
아,
불편했는데
이거는 제 연량이, 연량이 아니고 뭐라죠?
역량, 뭐, 예.
역량이죠. 네, 역량이 좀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네네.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다 피디님 때문이다?
열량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나
예.
알겠습니다.
때문이다 할게요. 나 때문이다.
<laughs> 저 보시다시피 브이로그도 하고 있고
아, 예.
네네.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려고 한 편 지금
아,
아, 너튜브요?
올라갔거든요. 네네. 이것도 오늘 제가 이제 이 방송하는 것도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자민TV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해주세요.
예. 아, 채널명이 자민TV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자민TV.
이거
찍자마자 바로 올리네요?
바로.
제가 찍고 제가 편집해가지고 올리기 때문에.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늘 것도 사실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항상 자민TV를 한 번씩 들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이것도 요즘에 그 백수 작곡가라는 컨텐츠를 하고
예.
네네.
있는데, 그거 찍고 나서 많은 가수분들이 이제 곡의뢰가 많이 들어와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네.
곡 의뢰. 오.
그래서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laughs> 저 것도 써주시기로 하셨잖아요.
어.
저기 대기실에서.
자, 넘어가시고요.
오!
<laughs>
<laughs> 아, 써야죠, 써야죠.
아니, 마아성 씨가 거절하시는 분이
네.
아니요,
아닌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써야죠. 그냥.
이 사람 마아성 씨와 강자민 씨의 어떤 그 협업을 좀 기대해봐도 됩니까?
네, 뭐 다음 달부터라도 당장 이제
네네네. 왜냐면 우리가 음악을 계속 할 거니까.
구상을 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요.
네, 방송에 이렇게 말해가지고 진짜 저는 발도 빼지 못하고 진짜 큰일 났네요.
여기 저희 대표님도 이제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아니, 대표님도 열심히
<laughs>
예.
찍고 계시네, 그리고 또.
그러니까 이게 증거 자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거의 또 피처링으로 이제 지조 오빠께서 해주시기로 저희가 저기 대기실에서 얘기가 다 끝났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법적인 증거 자료.
네.
저기 무슨 예.
감사합니다. 국방TV 짱!
예.
<laughs>
뭔가 좀 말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럼 다음 질문 넘어가시죠, 빨리.
이런 적 처음이에요.
네. 다른 전환점을 꼽자면 이제 미스트롯이 아닐까 싶은데 어떤 계기에 출연하게 되신 겁니까?
네네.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일단.
네네.
그때는 이제 모든 많은 분들을 모아야 되니까 어떻게 저를 아시고 또 연락이 오셨고, 그때는 신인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출연한 계기여가지고 데뷔한 지 1년도 안 됐을 때 제가 거기 출연을 했거든요.
네. 예. 네.
아.
예.
그래가지고
근데 굉장히 스포트라이트 굉장히 많이 받던데?
그럼요. 그때.
진심으로.
아니 뇌순녀로 스포츠를 해도
내 심리가 그거, 혹시 내가
순수해. 뇌가 순수하다.
<laughs> 네.
순수한, 아.
그러니까 뇌가 섹시한 게 아니라 뇌는 참 순수하다.
네.
네, 네.
채워 넣어주고 싶다.
<laughs>
<laughs> 아니요,
구구단부터
빈 공간이 많다.
아니요. 아니, 저도 뭐 공부 고등교육 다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네네.
의무교육은 다 받고,
<laughs> 네네.
아니, 받아도 이렇게 안 채워진 사람도 있어요.
예.
저처럼.
<laughs> 저는 있지만
네.
네.
있지만, 모르는 척.
다 만들어진 거예요. 아니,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거.
아.
그래요. 맞아, 이게 연출이라는 얘기인데, 7, 9, 와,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네. 63. 아, 구구단은 잘하죠.
예, 오늘 구구단 갑자기 훅훅 들어갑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땀이 나네. 여기 왜 이렇게 더워요? 에어컨 안 틀어주시나요, 여기?
<laughs> 겨울입니다, 겨울.
아니요, 저희는 하나도 덥지 않습니다.
아, 진짜요? 아,
그러니까요.
예.
좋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첫 번째 곡이 어떤 곡일까요?
당신이 필요합니다라는 곡인데
어우,
네.
제가 미니 앨범으로 데뷔를 했어요.
필요합니다.
근데
네.
네.
이 노래는 사실 홍보를 안 하고 라이브도 해본 적 없는 노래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정말 힘들고 어렵고 이래서 제가 라이브를 안 하는데, 근데 오늘 일단 한번 가져와 봤어요,
아, 예.
아니, 근데 걱정되는 게 뭐냐면,
제가.
멋집니다.
이게 오랜만에 부르시잖아요. 근데 이게 가사가 엄청 많네요?
이게 녹음 이후에 처음 불러요, 지금.
네.
아,
어머.
<laughs> 4년 만에 제가 처음 부르는데,
진짜?
네.
그 미니 앨범 2017년도에 발매하셨던 세 곡 중에 한 곡입니까?
네네네네, 맞습니다.
아, 약간입니다.
와.
이게 그 비주 선배님이 써주신 곡이에요.
네.
비중이요?
오, 비주.
비주, 비주.
아, 비주 선배님이?
아시죠?
예.
아, 네네, 알아요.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네.
행복한 나를.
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에요?
강자민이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강자민이 부릅니다. 당신이 필요합니다.
꽃비가 내리는 날에 오세요. 어서 어서 내게 오세요. 깊은 밤의 달빛처럼 나의 창가에 살며시 다가오세요.
네.
자민TV에 한 마디만 해주실 수 있으신지.
아, 네네. 자민TV. 아, 자민TV 한마디.
아, 이제 이게 몇 번째 나올지는 모르지만 렉 걸리면 3, 4일 걸린다는 이 자민TV 앞으로도 우리 강자민 씨, 저도 오늘 CD를 받았는데 더 좋은 곡들 기대해 주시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강자민 씨 또 신곡 나오면은 국방 FM에도 또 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강자민 화이팅!
화이팅! 자민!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